안녕하십니까. 건축계획 최승윤입니다. 네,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건축계획의 어, 기본 이론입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이어서 어, 지금 처음 우리 공무원 건축지 시험에 응시하려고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어, 이 수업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다음에 기본 심화 이론을 같이 들으면서 조금 더 그 상세하게 공부를 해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계획을 잡으셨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시작하는 이제 팔 주 과정으로 시작하는 기본 이론에서는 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우리 건축지 공무원들 응시하시려고 하는 분들 중에는 비전공자들도 많이 계세요. 아무래도 다른 직군보다 조금 더 공부하는 게 접근 방법이 쉽고 수월하다고 생각하셔서 많이들 응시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도 어, 우리 기본 이론 먼저 들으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기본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교재 중심으로 어, 먼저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어, 교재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심화 이론에서 교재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기출문제 위주로 어, 상세하게 이론을 풀어가는 그런 과정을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 같은 경우에는 어, 한번 듣고 나서 어, 점수를 올리려는 목적을 갖고 계시지 말고 어, 기본 이론을 들으면서 아, 공부를 이런 방향으로 하면 되겠다, 이런 문제들이 주로 출제가 많이 되는구나 정도만 어, 가닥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심화 이론을 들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은 교재를 하기 때문에 어, 필기도 많이 없을 거고 좀 수월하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교재에 대한 핵심적인 부분, 주요 많이 나오는 내용들 그거 좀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어, 문제 풀어보면서 조금 깊숙이 공부하는 걸로 방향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어, 우리 에듀윌에서 수업을 어, 우리 건축계획 담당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처음에 시작했던 거는 성한당의 건축기사 음, 그 시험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강사로 준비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음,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강사를 하면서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실무적인 분, 부분들도 어, 설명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공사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지금 경희대 건축공학과 겸임 교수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분들 또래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어떤 방향으로 접근을 하고 싶어 하는지 그런 부분들도 어, 조금은 다른 그런 수업하는 것보다 조금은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어, 이런 공부를 하다가 또 그 시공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교재에 나오지 않은 부분들, 실무적인 부분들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네, 어, 길게 소개는 하지 않을게요. 우리 건축지 공무원들 사실은 어, 작년부터 조금 그 응시자 수도 많이 줄기도 했지만, 그래서 경쟁률이 어, 많이 뭐 낮아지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음, 그 건축직 공무원을 뽑는 그 숫자가 좀 줄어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도 우리 건축직 직군은 좀 꾸준하게 다 응시를 하시는 편이라 다른 직군에 비해서, 그래서 꾸준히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다 합격을 하시고 공무원이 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시험이 어렵다고 그 다음에 공무원을 많이 뽑지 않는다고 어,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공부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그 리듬대로 공부를 쭉 하시다 보면 어, 빠른 시일 내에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건축계획이 사실은 원래는 효자 과목이었어요. 건축직 공무원들 시험 보시는 분들이 건축 구조를 어려워하지 건축 계획은 쉽다고들 많이 생각을 하셨었고, 그 다음에 과목 중에서 우리 건축 각론이 거의 뭐 육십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건축 각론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왔다면 예전에는, 지금은 조금 경향이 바뀌어서 음, 법률, 어, 법령이나 설비 부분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설비 부분 좀 많이 어려워하세요. 설비는 사실 건축에서는 전문 분야입니다. 그래서 전문 공종이기 때문에 건축 그 공학을 전공을 하신 분들도 설비 분야는 많이 어려워하세요. 그러니까 그 설비 문제가 공부할 양도 많고 어, 이론 자, 자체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많은데 사실 문제 자체는 조금 쉽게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설비 부분을 좀 깊게 공부하려고 하는 것보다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제일 그 많이 득점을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고, 법률 같은, 법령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범위가 광대합니다. 광대하긴 하지만 우리 오히려 건축기사에 비해서 법령은 좀 단축돼 있어요. 건축법, 그 다음에 국토이용, 어, 국토법, 그 다음에 우리 장애인 관련된 그런 법령들, 그리고 최근 나오는 관련 법령들은 그 건축법 이외에 그 에너지와 관련된 법령이라든지 아니면 노인복지와 관련된 법령, 이런 법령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범위 자체도 좀 광범위하긴 하지만 법령 역시 교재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서 본인이 숙지했다고 생각이 되면 범위를 넓혀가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론을 잘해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다는 옛날 얘기인 것 같고, 어, 법령이나 설비 부분 좀 두루두루 고득점을 받을 수 있도록 좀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신경향으로 나오는 문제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총론, 총론 부분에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각론이라든지 법령 설비에서 신유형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총론에서 요즘 사회적으로 이슈되는 건축적인 건축 관련된 문제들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그 네 가지 트렌드는 어, 에너지, 환경, 공공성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관심 있게 건축 분야에 관심을 갖고 좀 시사적인 부분들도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어, 신경향으로 나오는 그런 문제들도 좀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교재에서 다루지 않은 부분들은 제가 심화 시간에 어, 그 우리 교안이나 혹시 뭐 프린터물 이런 걸로 조금 보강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좀 같이 좀 잘 따라와 주시면 음, 고득점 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것으로 간단하게 우리 오티 마치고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